백 세 시대가 좋은 줄만 알았지. 병원비는? 우리 아버지 또 그러시는 거야.
백 세 시대라며? 그럼 병원비도 백 세치 내는 거 아니야?
순간 뇌정지. 또 현실 팩폭 시작이구나. 근데 그거 아세요? 육십오 세 넘으면 병원비 걱정 반은 줄어들어요. 이런 꿀정보 계속 챙기고 싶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이거 모르고 지나가면 진짜 손해예요. 자, 그럼 뭐부터 챙겨야 하냐고요? 국가에서 해주는 건강검진부터예요. 병원 가서 기본 검사 싹 해주는 거예요. 혈압, 혈당 이런 기본 검사부터 심장 쪽도 살펴봐줘요. 미리 알면 큰 병 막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독감 주사, 폐렴 예방주사도 공짜예요. 요즘 병원비 비싼데 이건 나라에서 해주는 거니까 꼭 챙기세요. 치과도 혜택 있어요. 스케일링 해주고 틀니나 임플란트도 일부 지원돼요. 이 나이에 이빨 건강 진짜 중요하잖아요. 또 나중에 걱정되는 게 간병비잖아요. 노인장기요양보험 있으면 그 부분도 덜 걱정해도 돼요. 근데 문제는 아직도 이걸 모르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. 모르니까 걱정만 하고 병원은 피하고. 그럼 더 손해보는 거죠. 저도 우리 아버지한테 말했어요. 이제 병원 피하지 말고 먼저 국가 혜택부터 싹 챙기시라고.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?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동네 주민센터 가서 물어보면 돼요. 육십오 세 이상인데 받을 수 있는 혜택 뭐 있어요? 딱 이렇게 말하면 끝이에요. 직접 방문이 귀찮거나 어렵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 전화해서 물어봐도 돼요. 이거 한 번만 물어보면 병원비 걱정 절반은 덜 수 있어요. 요즘은 아는 사람이 결국 돈도 벌고 건강도 챙기는 시대라는 거 잊지 마세요. 더 많은 건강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도 한번 들러보세요. 도움 되실 거예요.